저 여태까지 찍은 거 다 슬로우로 찍힌 거 있죠? 구이. 오, 귀여운 이런 반지를 주셨어요. 와, 이렇게 김치만두. 맛있겠다. 지금 이렇게 짜파게티랑 제가 모르고 다 슬로우로 찍혔더라고요. 저는 지금 친한 동생 만나러 원주로 가고 있습니다. 원주에 도착했는데 만두 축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예, 구경하다가 길거리에서 음식 사서 음식 먹고 이제 원주에 사는 동생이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된장 베이스 국수였는데 되게 집밥 같고 맛있었어요. 냠냠냠 찹 찹 후루루룩 찹찹찹찹찹찹 다 먹고 나서 이제 카페에 왔어요. 카페 와서 이제 메뉴를 시켰습니다. 저 여태까지 찍은 거 다 슬로우로 찍힌 거 있죠? 진짜 어이없네. 왜 슬로우로 찍혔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커피 다 마시고 숙소 갔다가 다시 나오려고요. 와, 이거 되게 힘들다. 무릎 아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 이렇게 빌딩이 다 물들었어요. 나 이렇게 다 물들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와,
아, 중학, 아, 중이병이야?
여기 축제 왔는데 이렇게 풍성해요.
<laughs> 아, 중이병이었구나. 어.
바이킹도 있고 산에도 이렇게
어쩐지, 어, 저런 오빠 귀여운데, 어. 우리 여기는 잼미.
저희 집 여기 감양문화회 이렇게 왔는데 여기 야시장도 이렇게 하고 공연도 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여기는 원주의 새서울 숯불구이라는 곳인데요. 여기 갈매기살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축제 구경하고 지금 버스 타고 여기 왔는데 엄청 맛있다 그러는데 궁금하네요. 이렇게 통으로 나온다. 신기해.
술이나
갈매기살이 신기한 게 이렇게 통통하게 통통하게 썰어서 잘라서 좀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맛있다.
갈매기살이라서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요?
보시면 된장 조개 올려놓으시고 뜨거운 물 부어드릴게요.
고추장이랑 이렇게 반찬이 저희 이 차로 원주에 있는 왕대박 수산에 왔는데 와, 이렇게 대하구이 시켰는데 진짜 실해요. 아니다, 이거 생새우구이. 음, 맛있다.
아깝지? 열네 마리에?
진짜.
대박, 이거 되게 잘 판다.
이렇게 초장 찍어서. 음. 저희 무슨 칵테일바에 왔는데요, 원주에. 이렇게 할로윈데이라고 귀여운 이런 반지를 주셨어요. 이거 술 받았어요. 와. 여기 이모네 만두 어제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솥에다가 주문 들어오면은 바로바로 익혀가지고 이렇게 끓여서 나와요. 이렇게 나온답니다. <laughs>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와.
팔만두 꼭 세 개 시켰어.
어, 맞아. 어제도 칼국수 먹고 우리 오늘도 칼국수 먹네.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칼만두로 시켰어요. 이렇게 김치만두 들어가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장
음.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만들려고요.
나. 여기는 고기만두가 없고 다 김치만두.
일주일에 한, 한 사람당 두 번 이상 받으러 가야 돼.
음.
근데 대신 없는 시간.
네, 이분들은 원주 만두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만두 축제 왔는데 만두 빚기 대회랑 만두 빨리 먹기 대회 이렇게 뽑힌 분들 수상해요.
빨리 먹기 빨리 빚기 대회 우승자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두 분은 만두와 문화, 만두와 어우러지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축제가 함께.
여기저기 돌아다닐 계획이었는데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여기 축제 구경하려고요. 저희 할 게 없어서 지금 또 술 마시러 왔어요.
너 진짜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김밥이랑 꼼장 뭐 이렇게 시켰어요.
나중에 무실동으로 가야겠다. 무실...
지금 속이 좋지 않아서 술을 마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밥 먹으니까 좀 달라진 거야. 그냥 짠! 어, 와.
이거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우와! 돼지고기 나왔는데요. 이렇게 양념돼 있어요. 맛있겠다. 양념장에 찍어서 마늘이랑. 음!
어떠십니까?
맛있네.
또 들어간다. 들어가. 원주 와가지고 계속 술만 마신 것 같아서 지금 펜션 예약해가지고 여기 노천탕도 있고 산 둘레길 이렇게 앞에 있거든요. 좀 힐링하고 푹 쉬고 그러고 가려고요. 여기 펜션에 이렇게 고양이가 있어요. 너무 귀여워. 애들 다 너무 착하고 순해요. 여기 어 까만 애도 있어요.
자는데.
<laughs> 귀여워. 지금 산책 나왔는데 여기 벌레가 너무 많아요. 지금 얘네들이 이제 겨울 날려고 막 집을 찾는 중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벌레가 <laughs> 날벌레가 날파리 같은 게 엄청 날아다녀요. 치악산 둘레길. 어, 여기 토끼 있어요. 그냥 가다 <laughs> 여기 진짜 신기하다. 와, 토끼요. 완전 산토끼네요. 토끼가 여기 있다니. 와, 되게 뽀얗다. <laughs> 저는 여기 이제 산책하려고요. 지금 완전 다 이렇게 물들었어요. 어, 예쁘다. 와, 완전 가을가을이.
지금 이렇게 짜파게티랑 소고기 해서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버섯은 이렇게 호일에 싸서 굽고 있어요. 먹어볼게요. 여기는 시골이라 할 게 별로 없어서 밥을 빨리 먹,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우. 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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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딱 맛있다. 건면 맛있네요.
Good, good.
음. 지금 이제 여기 숙소 나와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여기서 지금 능이버섯 전골을 더 시켰어요. 직접 만든 두부인 것 같아요. 음. 역시 다르다. 음. 너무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와, 이렇게 밑반찬들 나왔는데 진짜 잘 나와요. 이렇게 산나물들 나오고 전이랑 이렇게 반찬들 나왔습니다. 여기 산나물들 진짜 맛있다고 써있더라고요. 음. 음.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와, 간도 하나, 하나도 안 세고. 음. 능이버섯 전골 시킨 거 나왔어요. 와,
와, 이거 뭔데 이거?
완전 맛있겠다. 이게 능이버섯 향인데 진짜 완전 진한 버섯 향이 느껴져요. 지금 이제 카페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데 거기 걸어가서 카페 갔다가 이제 서울로 가려고요. 여기 진짜 예뻐요, 지금. 완전 에이에스엠알.
와, 물 진짜 맑아요. 날씨 진짜 좋다 오늘.
진짜 보통 내가 월급보다 떨어. 와.
짠. 와, 이렇게 높게 나와요. 삼만 팔천 원에 이렇게. 이렇게 샤브샤브처럼 여기 옆 위에 있는 고기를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익혀서 먹으면 된다고 하시네요.
하고 싶은 얘기 있지요. <laughs> 하지 마. 뭔지 아는데 하지 마. 뭔지 아는데 하지 마. 아유, 침, 침 흘러네, 씨. 아.